대신 가드립니다를 시작하려고 노트르담역에 내렸습니다. 생미셸 노트르담. 노트르담은 아직 복원이 되지 않아서 들어갈 수는 없었어요. 날씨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막을 쓰려고 했는데 너무 예쁜 풍경이라 자막을 넣기가 너무 아까웠어요. 그래서 목소리로 대신합니다. 재미없는 목소리 이해해주세요. 마스크 열심히 무장하고 손세정제도 들고 열심히 찍었는데 너무 예뻐서 사실 제가 힐링하게 되었어요. 셰익스피어 서점은 들어갈 수 있지만 사실 들어가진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있고 또 많은 영상물들을 찍고 싶은데 셰익스피어 서점은 영상 촬영이 금지되어 있거든요. 옆에는 카페가 있는데 열면 꼭 와볼게요. 정말 분위기가 예뻐요. 옹기종기 거리를 두고 앉아있는 사람들에게서 자유를 느꼈어요. 프랑스 사람들은 유난히 자유를 정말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생미셸 분수는 정말 많은 역사적인 이야기들이 있는데 나중에 꼭 들려드릴게요. 그리고 또 센느강. 다양한 모습을 담으려고 노력했는데 어떠신가요? 나름 열심히 찍어보고 열심히 담아내려 했지만 직접 와보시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실 것 같아요. 여기는 시떼섬인데 젊은 친구들이 많이 앉아 있었어요.
제가 프랑스를 사랑하게 된 이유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타인을 존중하면서 자신의 개인의 삶을 행복하고 자유롭게 지내는 모습이었어요. 사실 한국에서는 틀에 박힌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해서 열심히 산 기억이 더 많거든요. 근데 이제 인생의 목표는 행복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행복합니다. 이 다리가 정말 유난히 예쁜 것 같아요. 앞으로 뒤로, 앞으로 에펠탑, 뒤로 시떼섬이 보이거든요. 드디어 루브르 도착! 이곳은 루브르 박물관. 역시나 들어가 보진 않았고 밖에서 보았습니다. 튈르리 공원도 닫혀 있었어요. 그래서 주변을 따라 사람들이 앉아있는 걸 보고 내심 참 재미있었습니다. 콩코드 광장에서는 물론 오벨리스크도 볼 수 있지만 에펠탑도 볼 수 있습니다. 해가 너무 예쁘게 내리쬐고 바람도 예뻐서 기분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에펠탑도 줌해서 보여드려요.
가장 예쁜 알렉산더 다리. 그 주변으로 많은 사람들이 또 앉아있네요. 코로나가 무색하리만큼 프랑스 사람들은 참 자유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자유롭게 그리고 젊음을 즐기면서 말이죠. 한 주 동안 너무 수고하셨고 다음 한 주도 힘내세요. 주말 잘 보내세요.